하려고 그냥 칩시다. 한타 쳐줄게.
저는 저한테
원래는 아니 저는 잘 못 치지만 알려주는 게 제일 잘거든요. 진짜. 근데 내가 다른 데 있을 때 내 생각만 너무 최근에는 진짜 올라와. 근데 한 일 년을 하는데 시간만 딱 그러니까 왜 안 알려주려고 하냐면 금방 올려줘.
그러면 좋은데 아, 그거야. 누가 그렇게 하더라고. 왜 스텝이 왜 중요해요? 이게 바코트잖아요. 이 반코트잖아요. 반코트. 앞에 우리가 놓으면 여기가 하나잖아요. 이만큼 쓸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면 근데 하나, 둘, 이거 갈 거 아니에요. 하나, 둘, 다시 돌아오죠. 뒤로. 둘, 이렇게 하면 다 컸어요. 그러면 내 자리를 지켜야 돼. 여기서 클리어를 빵 쳐갖고 그냥 서 있는 게 아니고 다시 나와야 돼. 그래야지 앞에 클리어가 되는 거야. 이 모든 사람들이요. 이렇게 서 있으면, 여기서 서 있으면 자기를 못 가요. 아무리 빨라도. 왜? 너무 멀어서. 그러면 나는 내 자리를 지켜야 돼. 이만큼은 들어와야지 앞에 지켜야 돼. 그 다음에 또 치면 또 빵! 내 자리를 지켜야지. 그 자리만 있으면 안 돼. 그러니까 못 가는 거야. 여기서 보세요. 하나, 둘, 이거면 가요. 또 하나, 둘, 이거면 와요. 또 여기서 하나, 둘, 셋, 이거면 가요.
하나, 둘 이러면 다 오잖아요. 이 연습을 하시면 스텝 치는 것은 어차피 칠 수 있잖아요. 약한 거. 그러니까 스텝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스텝. 하루에 십 분만 하면은 이게 자리 잡는 거예요. 스텝 연습 하시면 되지. 스텝 연습, 스텝 안 배웠어요? 아니, 스텝 연습, 스텝 안 배웠어요? 하나, 둘, 하나, 둘, 일로 갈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혼자도 계속 오잖아요. 이리 한번 가고, 이 위에 여기가 지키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저게 서놓으면 하나, 둘, 이 자리 오잖아요. 이리가 한번 가고, 한 번 더 가고, 이리 한 번 더 가고, 이쪽 한 번 더 가고, 이쪽 한 번 더 가고, 다시 오고.
어, 힘 빼고 치는 거야, 힘 빼고 이렇게.
이 연습을 내 자리는 항상 지켜야 돼요. 여기서
그래, 힘 빼고 치라고, 힘 빼고. 그 아프잖아.
근데 서브 몇 번
그러니까
그럼 지금처럼 힘 빼고, 그러니까 세게 치려고 레슨을 공을 던져주니까 긴장을 하는 거야.
내 자리.
그리고 혼날까봐 이제 힘이 빡 들어가서 세게 쳐야 되니까. 근데 힘 그러지 말고 힘 빼고 타점을 맞히는 거야. 힘 빼고 치라고. 왜냐면 힘 빼고 쳐도 이게 스윙이 되잖아, 이게. 힘 나간다니까. 스윙이 되니까. 그리고 이것이 이제 타점이 이제 딱 느낌이 있어.
아, 그게 안 되네. 예, 아, 나가겠다.
자네가 만나는 느낌이 있어. 그 느낌에서 이제 스매싱 때리고 드롭 놓고 드라이브 치는 거야, 이제. 그러니까 클리어가 참 중요하다고. 근데 사람들은 자꾸 막 세게 그런데 그 필요 없어. 클리어가 잘 클리어. 금방 되는구만, 뭐 힘 빼고 치니까 되는구만, 뭐. 배워서 그래, 쟤한테 배워서. 나중에 다.
다 나중에.
그럼 다 나중에. 그리고 또 역량 있는 코치가 오니까 열심히 배워. <laughs>
잘 알아?
엄마 때부터 아는 놈이 뭐. <laughs> 코 질질 흘릴 때, 처음에 왔을 때부터 알던 이제 스물여섯 살 때 걔를 처음 봤지.
아, 그래? 그럼 지금 나이가 몇 살인지?
쟤랑, 재원이랑, 저, 쟤랑 같은 나이.
코치가 나이가 그렇게 성급해?
서른일곱, 여덟 될걸?
아.
마흔 됐다, 그 지집애가, 그지? 그렇죠. 십이 년 됐다, 그 년도 십이 년 됐네. 처음에 왔을 때는 얼마나 이뻤나 몰라. 혜원이 같았어. 지금도 말랐지만, 이쁘지. 내가 이쁜 아이인데, 그런 상황이라 내가 좀 찜찜해서 그런 거지. 이쁘지 얘가. 잘하고. 금방 늘 거야. 그한테 배우면.
나 클리어 쳐줘. 아니, 클리어가 아니라 스매싱 가르쳐줘.
아이씨, 클리어, 클리어, 클리어 먼저 치워, 쳐봐, 한번 치워. 클리어 한번 쳐줘봐.
아, 클리어 됐대. 클리어 됐대.
네가 테스트 한번 해봐. 클리어 되는지. 한 번만 해줘. 한 번만.
아, 클리어, 클리어 됐으면 스매싱 가르쳐줘. 나 스매싱 하고 싶어.
아니야, 스매싱 하지 마.
아, 아예.
내가 시합 때 나가서 클리어를 왜 치라고 하냐면 클리어를 잘 치면 스매싱도 좋은 게 하나 있어.
너 클,
그러니까 클리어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. 그냥 하이 클리어가 있고 공격형 클리어가 있어. 공격형 클리어를 치면 아주 좋아. 쫙 밀어내거든. 그럼 이겨.
그러니까 아웃되잖아.
굳이 에이씨. 그러니까 잘 쳐야지. 얘가 얘가 조금 다 클리어 좀 쳐줘 얘.
그래요,
어, 한번 쳐줘봐 한번. 제대로 배웠나 보게.
어.
내가 한번 보게 한번. 치나 한번 보게. 가봐 빨리. 그럼 스매싱 배워. 오, 많이 늘었네 이 친구. 옛날에 클리어도 못 쳤었는데 <laughs> 금방 늘었네. 또 힘 들어간다 어깨. 또 힘 들어가. 힘 빼고. 힘 더 빼. 힘 더 빼야 돼. 또 힘 들어가. 더 빼 힘. 힘, 힘 빼. 그래. 그렇지. 그래. 아이고, 가자. 아, 또 내일이 오지. 애기는 잘 커? 애기 잘 커? 초등학교 들어왔겠네, 이제?
아니에요. 일곱 살이에요.
아직 여덟 살 안 됐어, 애기? 내년에 들어가네?
이 학년 급인데.
내년에 들어가네? 아이고야, 너 초등학생이야?
자, 한 번 더 쳐.